자, 한번 가봅시다. 고양이, 임묘 분신이 나오네요. 임묘 분신. 와, 진화열 참주. 와, 싸다. 아, 공증 실패 너무한다. 아, 혈압 오르네. 저거 기술 연마 이후부터 생겼을걸요? 뚜시뚜시한 게. 와, 근데 잘 안 죽긴 안 죽는다. 이게 검정 깃발 끼니까 근데 진짜 옛날 감성 확 나긴 하네요. 이게 데미지 약해지니까. 비철단도 끼면은 지금 좀 세거든요? 아, 그래도 한 방 안 나오는데. 검정 깃발이 진짜 황금 밸런스네, 진짜. 와, 여기, 야, 이거 엄청 세다. 여기 경험치 맞돌인데요? 덕대묘가 경험치를 좀 안 줬어. 근데 처음에는 템이 없으니까 현질을 못 하겠죠. 기린굴이요? 기린굴 3, 4던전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메렌 나오는 것처럼 템 풀리면은 큰 손들은 템을 살려고 하겠죠. 막 처음에 서버 1호 막 1월 대도 이런 거 나온다. 막 몇십만 원씩 막 사고 그러겠죠. 임묘 엄청 센데? 야, 임묘 딜 들어오는 거 실화냐? 철도, 그러니까 마법재료 철도 들어가면 철도 현금 10,000원에 사야지. 10,000원. 임묘의 발톱 떴다. 와. 일이요. 문영진마저 어그로 끌고 있죠? 지금? 저런 식으로 어그로라도 끌지 말던가, 씨. 어우, 기한비서. 1030년이면은, 와. 좌우의 가죽 생긴 거 봐. 현재의 바람에는 8차승까지 있습니다. 불멸 용랑봉 실화입니까? 와, 싸말. 어떻게 보면 이거 사설 서버 아니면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런 개사기 무기가 여기 있으니까. 진짜. 애초에 사설로는 방송을 못해요. 저 사설 서버로 방송하면은 바로 영정 먹기 때문에 사설로는 방송 못합니다. 나와야 팔죠. 클래식이 나와야 팔죠. 나와야 파는데 안 나오면은 못 팔죠. 물론 안 나와도 업데이트가 길게 없으면은 팔기는 할 거예요. 업데이트가 좀 길게 없으면은. 지금 팔면 한 5, 6천, 쓴 거는 한 8천 가까이 돼요. 근데 이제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게 문제야. 그래서 나도 판단을 내리긴 내려야 돼요. 뭐 사냥비 이런 거 포함하면 더 들었겠죠. 만렙까지 올리는데 최소 몇백만 원 들어갔을 거고, 만렙까지 PC방비랑 용암값만 포함해도.
최소 몇백 들어갔을 거고. 물론 다른 게임 BJ들에 비하면은 돈 안 쓴 거죠. 다른 게임 방송인분들 최소 1억 이상 쓰고 회수도 안 되는 거에 1억 넘게 버는데 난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아예 회수 안 되는 거에 뭐 1억, 뭐 1억이 뭐야. 1억도 존나 작게 잡은 거예요. 56레벨 때 청동도포 한번 사오자. 무율 서버입니다. 무율 서버. 불읍은 섭종했어요. 불읍은. 뭔가 근데 저것도 내가 좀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는 질문이야. 내가 사설도 테스터님 방송에서 그나마 내가 홍보해서 좀 덜 나오는 것 같긴 해요. 테스터님 방송에서 이거 내가 구버전 한번 홍보해가지고 그나마 좀 덜 나오는 거지. 좋고 겁나 센데? 구버전 그래픽에 대한 존재를 알았어. 한 5,000다리는 나오지 않았을까? 철검 오 레전드 철검 득템했습니다. 오, 철검 끼니까 개빠른데요? 한 5,000은 된다고 생각해요. 전 잘은 모르겠지만. 씹어줬습니다. 갓검. 이거 철검 10개 모아가지고 옛날에 저거 노획 배우고 그랬잖아요. 철검 10개 있어야 노획 배울 수 있었거든요. 철검만 주죠, 얘는. 오, 2연속 철검? 미쳤고요. 사마귀굴 갈 수 있나? 좀 이르긴 한데 사마귀굴 한번 방문이라도 한번 해볼게요. 구독자 3만 명까지 13명 남았네요. 와, 이제 고지가 보인다. 보사슴 한 마리. 오, 사마귀. 근데 단단하긴 합니다. 확실히. 검정 깃발 낄게요. 와, 야, 검정 깃발 끼니까 갑자기 딜 확 안 들어가는 거 봐. 와. 중독 일성. 중독이 개쩔거든요. 중독. 새로운 디렉터. 그럼 이제 저 욕 졸라 먹겠죠. 이제 업데이트 없으면 이제 욕 맨날 뒤지게 처먹겠죠, 이제. 네, 없어요. 이제 폐허가 돼버렸기 때문에. 무율이 농촌이라는 것도 사람들 신기하겠네요. 옛날에 2대륙이었는데 방송 킨지 3시간 지났는데 56레벨도 못 찍었어요. 실화임? 초보 미궁이 내가 한 20분 썼다 쳐도 그래도 지금 야 2시간 반이 지났어요. 아직 56레벨도 못 찍었어 나. 그나마 이거 필경이 절반으로 줄었거든요. 절반으로 줄은 건데 이 정도예요. 60시간 무료 쿠폰 쓰면은 한 70레벨 되면은 내가 지지치고 보통 정액제가 끊겼단 말이죠, 옛날에. 60시간 무료 쿠폰 쓰면은 진짜로 그 정도 오래 걸렸어요. 지금 이것도 말도 안 되게 빠른 거예요. 귀, 칙칙, 와 미친. 진호박이다. 와, 저 멘트 오랜만에 듣네요. 귀, 칙칙.
우와, 잠깐만, 이거. 우와, 이거 죽을 뻔했다. 고양이 굴이 그나마 좀 쓸만했죠. 고양이 굴이. 코뿔소굴? 고양이 코뿔소 정도는 쓸만했던 것 같은데 악어굴부터는 좀 맛없긴 했어요. 너무 딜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악어굴. 됐다. 저주 배웠다. 저주. 아으, 이거 소리가 왜 이럽니까 이거. 영혼마령봉 껴야죠. 영혼마령봉 아직 드랍을 못해가지고 이거 잡고 영혼마령봉 먹으러 가볼게요. 오, 56레벨이다. 와, 감동의 56레벨 지렸어요. 왕캐는 지금 없어요. 아쉽지만. 왕캐. 부분 유료 해야지. 그러니까 템창 늘리는 걸로 하고, 지금 여기 템창도 지금 더 늘려져 있거든요. 템창 늘리는 걸로 하고, 뭐 체류 1회 방지권이라던가, 뭐 죽으면 경험치 떨구는 거 방지권이라던가, 뭐 그런 걸로 돈 뽑아 먹을 수 있잖아. 백현귀랑, 와, 서영검이, 와, 심어줬습니다. 네, 계속 할 거예요. 안 나오면. 보라방패 가냐? 오! 호랑이도 제 말하면 나온다더니 보라방패 나왔어요. 와, 심 레전드. 보라방패 젠. 오! 잠깐만. 와, 좆될 뻔했다. 저 빨간색이 졸라 세거든요? 와. 현랑기가 데미지 1000씩 들어온단 말이에요. 쟤는 갇히면 큰일 난다. 와. 이 새끼 한 대 내가 맞아볼게요. 우와, 500씩 박힌다. 지금 내가 보호 걸었기 때문에 지금 500 박히는 거거든요. 보호 없으면 지금 한 대 1000씩 깎입니다. 보호 없으면은. 와, 싸발해. 오, 현랑부. 와, 이거 오졌다. 현랑부. 와. 백현모. 아, 이 현랑부인데요? 오, 그래도 할 수 있으면은 1등은 뭐다. 오, 백현모다. 와. 백현모 근데 렙제가 높아서 못 끼죠? 3,500원 입금. Yes. 야, 짧은 도포가 예쁘긴 해. 이거지. 약간 이 룩 좀 감성 있네.